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미생물 배양배지 의료용 스텐트 제조 판매. 시너지이노베이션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백삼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삼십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매우 큰 폭의 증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로 손실기업이며 손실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, 기타 비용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 손실은 마이너스 사백이십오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무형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삼백구억 원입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이십팔 퍼센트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이백사십일 퍼센트로 적절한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과 파생상품 부채입니다. 차익 규모는 현금 대비 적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계산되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 손실을 기록하는 중이며 지난 십 년간 배당 오 회 총 사십억 원 지급했습니다. 이상 시너지이노베이션이었습니다.